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학의 이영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수시 접수 기간 동안에 논술이요. 논술 원서 접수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뭐 학부형님들 많이 보시니까 논술 수시 접수 기간 좀 잠깐 얘기 드릴게요. 접수 기간은 9월 11일서부터 15일 요 한 5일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평가원 시험 끝나고 9월 6일이 평가원일 테니까 한 11일부터 15일이에요. 요 기간이 이제 알아두시고요. 요때 이제 수시 <clears throat> 뭐 학생부 종합, 뭐 학생부 교과, 그 다음에 수리 논술 뭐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면 두 기간을 알으셨으니까 그러면 제 채널은 그냥 학생부 종합하고 학생부 교과 뭐 합의 몇이니 몇이니 그거 하는 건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거는 아마 작년 저기 그거하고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올린 거하고 있으니까 의학대는 뭐 1.1, 1.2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건 이제 거기서 보시고요. 선생님이 논술 이제 자연계 논술이라고 할게요. 자연계 논술. 자연계 논술 어떻게 원서를 쓸까? How to 원서. 어떻게 원서를 쓸까 좀 잠깐 얘기해 볼게요. 이거 간단해요. 학부형님들도 보실 테고 우리 학생들도 볼 텐데 그냥 학생부로 가는 거는 학생부로 먼저 학생부로 가는 거는 정해졌어요. 학생부는 벌써 고3 1학기까지가 끝났으면 거의 결정됐어요. 결정됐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자기 학교가 있어요. 가령 뭐 경기도의 어떤 고등학교다 그러면 그 학교 선후배들, 선배죠. 선배님들을 보면 대부분 담임 선생님들이 제일 잘 알아요. 그거는 외부의 컨설팅도 뭐 괜찮지만 그 학교 선생님들은 해마다 보내기 때문에 몇 등급이 어디 가고 몇 등급이 어디 간다 다 100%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대로 학생부 따라가세요. 교과도 마찬가지고 학생부 종합도 마찬가지고 종합에서 세트 가지고 좀 조정했는데 큰 차이 안 나요. 뭐 컨설팅 받으시려면 컨설팅 한번 받으시고요. 그래서 학생부에서는 결정이 됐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논술이잖아요. 두 번째는 논술인데, 논술은 상향하세요. 상향. 상향하려고 논술을 배운 거지 이상한 데 쓰려고 논술 공부를 한 건 아니잖아요. 뭐 지잡대 이상한 데 쓰려고 논술 왜 해요? 그냥 수능 나온 점수 가지고 가면 되는 거고, 학생부 교과, 학생부 성적 가지고 그냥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요새는.
그럼 뭐하러 논술을 왜 해요? 상향하세요. 그래가지고 상향 밸런스를 맞추는 거 뭐 2 플러스 4 뭐 해서 논술을 2개 쓸까, 논술을 2개 쓸까, 아니면 3 플러스 3으로 갈까, 4 플러스 2로 갈까, 논술. 이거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나는 인생 뭐 학생부는 별로지만 실력 좋다, 그리고 한번 안 되면 재수도 하겠다 하는 사람은 6논술로 가세요. 6논술. 6논술. 6개 논술로 가세요. 상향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제가 경험한 바로 재수생들도 많이 하고 대학 다니다가 나와서 다시 공부하는 애들도 많이 보잖아요. 요때 어영부영 해가지고 이상한 데 쓰고서는 후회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인생에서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라고 했었을 때 인생에서 지금 20년, 20년도 다 안 되죠. 18, 19밖에 안 되는 학생들이니까 아직 꿈이 더 커 있어요. 그리고 또 가능성도 넓고. 그러니까 지금 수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좀 올리기가 힘들더라도 논술에서는 올리기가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논술에서 가능한 이유는 첫 번째, 논술은 수리논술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가 나와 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미적 하나 나오고 확통, 요새 확통 기본 나오고, 그럼 미적 플러스 확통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기하 조금이든지 이렇게 나오면 우리 수능은 수완서부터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미적만 잘해도 확통만 잘해도 합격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천천히 준비를 잘한 사람들은 의외로 짧은 기간이지만 명문대 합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상향하자는 상향주의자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부모님들이 의외로 겁나가지고 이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논술에서 무조건 상향하세요. 겁내지 말고요. 뭐 좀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마음을 떨어져도 된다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먹어야 붙지. 이게 조마조마조마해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논술 수능은 보세요. 수능은 수완, 수투, 미적분, 뭐 더 확통, 그 다음에 저기 고등학교 고1 수학도 디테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못 올려요. 그렇지만 어떻게 되냐면 논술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미적분은 무조건 나오니까 미적분에서 한 문제, 확통에서도 무조건 한 문제 나와요. 한 문제. 아니면 미적에 나올지 아니면 가끔 기하에서도 나오고 하니까 요거 일단 두 개만 잡아도 합격 가능성 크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면 합격 세 문제, 네 문제에서 다 맞춘 애들 없어요. 거의 한 3분의 2 정도, 70%에서 고기 70%에서 뭐 65% 그 정도가 합격이기 때문에 논술은 무조건 상향하세요.
그래서 제가 수리논술 채널이니까 부모님들하고 학생들한테 저기 추천하는 건 뭐냐면 요 기간 동안에 논술, 뭐 논술 공부법은 제가 많이 해놨으니까 공부법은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무조건 상향하세요. 상향. 논술은 딴 거 필요 없어요. 상향하시고 밑으로 안전빵 차지하려면 학생부로 넣으시든지 제가 이제 추천해 드린 겁니다. 자, 아무쪼록 수험생 여러분들이 좀 상향해가지고 좋은 데 많이 붙기를 바라겠습니다.